숙제, 지금 숙제하고 있어요. 에너지 충전이나 해야지. 다른 사람들은 좋은 거 많이 사는데 나는 좋은 것도 못 사니까 에너지 충전이나 해야지. 뭐 할 수 없지. 스토리양은 에너지 충전이 더 중요해. 아니, 크로바 잎을 밟으니까 너무 시원해.
아, 그래요?
오, 저 어제 바닷가 가서 물 담갔어.
어. 크로바 있었어요?
아니, 바닷가 들어가서 새는데 너무 시원해.
어.
쉬고 안 차가워.
춥지 않았어요?
안 차고 피로가 싹 풀리더라.
안 찼어?
바닷가 소금을 내가 맛보니까 짭조름하더라고.
아, 소금물은 괜찮았네, 그지?
그렇죠. 그래갖고서는 딱 맛보고 바다가 철렁철렁 하는데 갔다가 대갖고 서 있었더니 얼마 못했는데 한 20, 어, 너, 어, 너무 시원하더라고.
파도 맞으면 우리 올라갈 때 안 그래도 인영쌤이 바닷가 들어갔다 하더라고. 조격할 것도 없었네.
예, 족욕할 필요가 없어. 족욕 돈 주고 못하러 해. 이거 하면 에너지가 그만큼 생기더라고. 제가 경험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잔디 걷고 바닷가 가서 하고 어제. 그래서 남들 그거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여기서 뭐라 그러냐. 저는요, 다른 사람들은 지금 좋은 물건들 많이 사고 있는데 저는 에너지 충전이나 합니다. <laughs> 에너지 충전. 오늘은 423일 차입니다. 맨발 걷기. 지금 한 5분에서 7분 정도 하고 탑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계산대에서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계산할 게 없어서 <laughs> 나와서 걷고 있습니다.
5분. 약 7분. 물이 촉촉하니 이슬이 내렸는지 서리가 내려서 촉촉한데예.
보냈어요?
아직 안 나왔어. 네.
사러 가봅시다.
응?
사러 가보세요.
아니야, 제 가이드 지금 요 안에 들어갔어.
아이고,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
예. 테이프 붙여오라고. 요 위에다가. 나도 갖고 와서 좀 가봅시다.
기본으로 갖고 다녀야지.
기본이 우리 얇아 갖고 다니는 게 좋아요. 이거.
가이드가 아직 안 도착했어요. 물건을 많이 파나 봐요.
쌤요, 저는 사진 찍어주세요.
어?
나도 찍어주세요.
<laughs>
시간 날 때, 그제? 가만 생각해 사진 할 때. 나 여기 찍어야지, 이쪽으로. 아, 역강인가?
역강에도 뭐 관계 있어?
<laughs> 벨트 젖혀버리. 옷을 이제 다른 거 입었으니까 오늘.
뮤지컬 배우는 어떻게 하는 거죠?
어?
뮤지컬 배우는 어떻게 하는 거죠? 아, 하이야네요.
희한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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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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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우리는 못 말려.
재밌어요.
<laughs> 못 말리는 과들이야.
못 말려요, 못 말려요.
<laughs> 못 말리는 과들이야. 나는 완전히 할머니야. 할매야, 할매.
멋있어요, 할머니가.
응?
할머니는 멋지죠.
와, 오늘 저 하늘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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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너무 예뻐, 선생님. 얼굴이 문제가 아니고 진짜 쌤 여기서 찍으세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너무 멋있다. 괜찮지 않아요? 여기 하늘하고. 아니, 이게 실루엣만 해도 예쁘다.
캄캄하긴 해도?
그죠?
어?
아닌가?
옆으로도 하나 찍고.
아니, 실루엣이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안경한.
안녕하세요, 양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저 안경환이에요. 아우, 여기 저 쇼핑하러 왔는데요. 딴 사람 너무 많이 왔는데 우린 하나만 하고 왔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모든 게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 반가. 오늘 저거 멋있다.
너무 멋있죠?
어.
아니, 아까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 찍었거든. 실루엣, 실루엣, 실루엣.
와.
하늘도 예쁘고 태양도 빛나고. 어머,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거미수, 거미수. 태양도 빛나고 구름도 예쁘고. 아, 너무 편해. 바람 소리가 모든 게 좋아. <laughs> 새로운 것도 좋고 구경도 좋고. 아, 제주 하늘 너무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날씨가 어제 오늘 우리 정말 날씨가 부조하는 거야.
아, 제 참 좋습니다. 지진이 그러니까 낮대네요.
그렇다뇨. 우리 그때 깨어 있었는데 흔들림은 없었어.
그렇다네요. 아, 그 낙대요 하여튼 그거 안전 그게 자꾸 들어와. 안전 그게.